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라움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관리단 집회를 위해 필요한 문서 중 후보등록 공고문과 후보등록 신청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문서 모두 관리인이나 관리위원 선거에 출마하고 싶은 사람에게 피선거권을 보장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후보등록 공고문은 관리단 집회 주최 측에서 구분 소유자 등에게 관리인으로 출마할 수 있음을 알리고 방법을 안내하는 문서입니다. 알리는 방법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희망자에게 적절히 전달될 수 있도록 중앙현관이나 엘리베이터 게시판 등에 붙이면 됩니다. 후보등록 신청서는 구분 소유자 등이 관리단 집회 주최 측에 출마 의사를 밝히는 문서입니다. 소집통지서와 후보등록 공고문에 반드시 첨부해야 합니다. 오프라인 발급 방법도 마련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후보등록 공고나 후보등록 신청에 관한 내용은 집합건물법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거치지 않으면 관리단 집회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명문 절차 규정을 지키지 않은 경우와 마찬가지로요. 관리단 집회 효력을 지키는 일, 법 규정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문서가 필요한지 궁금하시면 부종식 변호사 사무실 02-3477-7006으로 연락주세요.